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다시 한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 하나님의 크신 뜻을 알아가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봤지만 저는 이십일 장 거의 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도 주님이 주신 사명을 깊이 생각을 할 때 종종 두 가지 문제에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중 하나는 우리의 무가치함, 우리의 무가치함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희생입니다. 우리를 보내신 주님께 불성실해질 때가 있기 때문에 무가치함과 우리가 씨름을 하게 돼요. 우리를 보내신 주님께 불성실해질 때가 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무가치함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치러야 할 대가가 크기 때문에 희생이라는 것과도 씨름을 하게 되죠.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자신의 무가치함을 깨달았어요. 젊은 시절 수도사가 된 루터는 성찬식을 인도하다가 엄청난 공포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런 자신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신성한 왕을 향해 눈을 들어 두 손을 모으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먼지요 죄이며 죄로 가득할 뿐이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본회퍼라는 사람은 희생에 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천구백삼십구 년 그는 자신에게 피난처가 되어줄 미국의 안식처에 머물기를 거절하고 히틀러 치하에 있는 자신의 모국 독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겨요. 내가 만일 이 시대의 시련을 나의 백성과 공유하지 않는다면 전쟁 후에 독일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재건에 참여할 권리가 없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나 이 본회퍼라는 사람은 왜 이런 말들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사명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회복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삶의 방향에 관한 그 주님의 주권도 확실해야 해요. 부르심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된다고 해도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가야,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르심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된다고 해도 승리를 확신하면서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용서와 회복을 확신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꼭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아침부터 먹자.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베드로와 다른 몇몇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을 봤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제자들은 다시 물고기를 잡는 곳으로 되돌아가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심지어 도마의 믿음의 행위까지 확인한 다음 이 장면, 이 장면이 뭐죠? 고향으로 돌아가 물고기를 잡는 모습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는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나 과정, 그리고 또는 그것이 적절하거나 부적절했다라는 그런 평가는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어 보내신 그런 제자들에게 기대할 만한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제자들은 부활한 왕이 함께 해주신다는 그 약속 가운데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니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때가 이른 아침 시간이었든 해안에서 멀리 있었든 또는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또 다른 이유가 있었든 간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눈과 귀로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는 그런 낯선 사람의 충고 덕분에 놀라운 성공을 거두고 나서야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봤어요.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님이시다! 라고 처음 말한 사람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였어요. 아마도 이 책을 기록한 요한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 외침이 베드로를 즉각적으로 행동하도록 부추긴 셈이 되어버렸죠. 해변에 서서 계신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간절함은 제자들이 그들의 사명에 관해 확신을 잃거나 망설이기는 했지만 예수님에게서 도망치거나 등을 돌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예수님은 베드로와 이야기를 나누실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제자들의 아침상을 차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은 매우 큰 의미가 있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침을 먹이시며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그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로 향하기 전에 하셨던 것처럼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겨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세상 가운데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불편하게 하고 내가 약간의 미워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섬기셨던 것처럼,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셔, 사시고 그리고서 나서도 제자들이 이렇게 멀리 떠나 있지만 다시금 제자들에게 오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섬겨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을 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힘든 거 알아요. 힘드시겠죠. 힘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섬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꼭지점. 자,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야, 너는 나를 사랑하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회복의 능력을 이제 보여주실 거예요. 요한복음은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놀랍고도 이 가슴 설레이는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던 것을 맞춰가지고 이제 세 번에 다시 한번 위임을 해주십니다. 회복의 말씀을 주시죠. 이것을 통해서 베드로는 완벽하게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예수님이 회개한 베드로에게 당부하신 것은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예수님을 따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을 돌봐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위임이었어요. 양을 돌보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이제는 베드로에게 그 책임을 맡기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돌봄으로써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보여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 베드로는 예수님처럼 양들을 위해 자기 자신을 버렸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맡게 될 사역에서는 죽음도 포함되어 있음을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그의 팔을 벌리고 묶어서 데려가리라는 말은 단순히 연약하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 노년에 경험하게 될 훨씬 더 극적인 어떤 것을 말하는 거예요. 즉 오늘날 은퇴한 어르신들을 돌보는 것처럼 누군가 베드로를 돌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처형장으로 가져갈 십자가에 팔을 묶여있는 죄수를 묘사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처럼 베드로의 십자가도 패배가 아닌 승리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큰 우리의 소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가운데 어떤 이에게 그것은 그리스도를 위한 죽음, 즉 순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위로하거나 스스로 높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이 가장 큰 소망이었던 바울은 결국 바울도 처형을 당했죠.
유대 전승을 따르면 베드로는 자신은 똑바른 예수님과 똑같이 그런 똑바른 십자가에서 죽을 수 없다. 나를 거꾸로 매달아 다오 하면서 거꾸로 십자가에 순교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다시 세우시며 마지막으로 해주신 말씀은 나를 따르라였습니다. 죽을 때까지 제자도를 굳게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놀라운 용서와 회복으로만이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을 따르는 자녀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녀로서 예수님의 그 제자도를 굳게 지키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날에는 이렇게 순교하는 일이 이제 거의 없죠. 이제 선교지, 이 공산국가 선교지 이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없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용서와 회복이 우리 안에 임하고 우리의 임한 그 용서와 회복이 어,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모든 자들에게 용서함과 회복함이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세 번째 꼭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꼭지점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사람 말고 나만 바라봐. 아멘. 베드로는 순교자로 죽을 때까지 한결같이 부르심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부활한 왕을 따로 섬기면서 직면하게 되는 어려움을 생각해 볼 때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도 드릴 만한, 예수님께 해볼 만한 질문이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 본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요한일 거예요. 네, 베드로의, 베드로의 이 질문은 어느 정도 경쟁심에서 나온 말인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부딪히게 되는 일이 무엇이든 요한도 같이 부딪혀야 된다라는 뜻으로 말을 했던 거죠. 만일 그것을 기꺼이 수긍한다면 그것은 종종 우리의 질문이 되기도 하죠.
누구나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견디기 힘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때마다 이것이 공정한가 아니면 공정하지 아니한가 이것에 되게 예민해져요. 베드로에게 주신 예수님의 대답은 본질적으로 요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네 알 바 아니야. 너는 나한테만 집중을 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너는 그것만 하면 돼. 쟤는 신경 쓰지 마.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중에 몇몇은 유독 더 큰 고난을 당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이유를 우리는 알지 못해요. 예를 들면 헤롯 왕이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해하려고 했어요. 심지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어떻게 했죠? 칼로 죽였어요. 그 무렵에 베드로는 감옥에 있었는데 교회가 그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베드로가 어떻게 됐죠? 풀려났죠. 그리고선 계속 사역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왜 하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예비해 주셨는데 야고보를 위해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을까? 그 해답이 뭐예요? 우리는 알 수 없다. 왜 요한은 노, 이 노년에 이제 나이가 많아서 평화롭게 죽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순교해야 했을까요? 베드로가 했던 질문에 대한 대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단지 주님의 대답은 주님을 따르는 일에 다시 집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중요한 일이기 때문인 거예요. 몇 년이 지난 후에 베드로는 극심한 고난의 시기에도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고 섬길 수 있는지에 관해서 글을 쓰게 됩니다. 베드로 전서에는 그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도전을 줍니다. 신뢰할 것인가 신뢰하지 않을 것인가의 여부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창조주께 우리의 자신을 맡길 때 계속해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에 부딪혔을 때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아침 식사를 하시면서 회복의 능력을 실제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의 죄와 실패를 용서하실 수 있었고 주님을 따르는 사명을 다시 위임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이 말씀 붙들고 신실하신 창조주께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는 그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죄와 실패가 용서받았고 회복되었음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상황 속에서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용서하셨을 때 우리의 죄는 우리를 대신해 그리스도께 전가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께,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에게 전가된 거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돌보실 때 그들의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들의 것이 된 그리스도의 의를 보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주님을 따르라는 그 사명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지신 그 십자가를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남들을 용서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성모 세 번 간절하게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